이 시장의 수요자는 모두 동일한 개별 함수를 갖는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. 이 시장의 수요자가 두 배로 된다면, 어, 두 배로 된다면, 수요자가 두 배로, 수요자가, 아, 수요자 수가 두 배로 된다. 어. 그럴 때 이 새로운 시장 수요 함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새로운 시장 수요 함수. 네. 요게 시장 수요 함수고 기존입니다. 그런데 수요자가 두 배로 는다. 그러면 새로운 시장 수요 함수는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 여기 그런 다음에 그 꼭 그 문제에서는 단서가 붙는데 이 단서는요 대개 어떤 의미를 갖냐면 딴 생각하지 말고 주어진 문제에만 집중하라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우리 고등학교 때까지 보던, 보는 수학 문제에서 단서가 음, 정답을 좌지우지하는 이런 게 아니라 사실 그 부동산학 개론에서의 단서는 어, 딴 생각하지 말고 어, 딱 그 문제에서 주어진 것만 생각해 이런 것에 가깝습니다. 어, 우리는 미처 생각지도 못하지만 아는 사람들은 요거 좀 단서를 걸어놔야 단정한 문제가 된다 이런 뜻에 가까우니까 특별히 새롭게 보이는 게 없으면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